에피소드 이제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 형이 이제 춤 동호회를 나갔다고 했죠. 그래서 거기 춤 동호회 가면은 특징이 어차피 춤 동호회를 다니는 사람들 심리가 비슷해요. 진짜 춤을 잘 추고 싶어서 다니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기서 이제 자연스러운 썸을 기대, 기대한다. 그 여자들이 많고 남자들이 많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킨십 하다 보면 친해지겠지 라는 그런 외로움을 갖고 있는 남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썸들이 일어나요. 근데 그 중에 보면은 어떤 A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어떤 여자를 마음에 들어하는데 그 여자가 다른 남자를 마음에 들어요. 그럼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남자를 이제 모함하기 시작합니다. 몇몇 사람들하고 친해져가지고 야, 저 새끼 되게 나쁜 놈이야. 너 저한테 조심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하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춤동호회 다니시는 분이 여기 불금님 말고 최군님이라고 또 있어요. 예, 예전에 춤동호회 다니셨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도 여기서 티파니 닮은 여자를 만났다고 파니라고 부르는 여자가 있었는데 이 파니라는 여자랑 이제 가볍게 어느 정도의 이제 썸들을 타다가 이 파니가 원래 선천적으로 사교성이 좋은 여자였던 거야. 예를 들면 연예인으로 비유하면 홍진영 같은 스타일. 그래서 이제 다른 남자들한테도 자꾸 우-, 눈웃음 치고 사근사근 대하고 자기를 모임 자리에서 놔두고 다른 남자랑 대화하는 모습을 보고 혼자 이제 질투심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음날 집에 가가지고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어요. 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 <laughs> 뭐 이런 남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불금님 에피소드에서 불금님의 어떤 우상과 같은 존재였던 한, 한 명의 동생, 매력적인 동생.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여자한테 별로 연연해 하지 않으면서 수많은 남자든 여자든 사람으로서 대화하고 많이 친해졌죠. 그 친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여자들하고도 어, 오히려 역고백을 받게 되는, 예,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얘기하는 포인트는 뭐냐면요. 어떤 남자처럼 해라라는 게 포인트는 아니고요. 그런 거는 이따가 강의에서 차차 배울 거고, 같은 상황에서 같은 공간에서 활동하는데도 불구하고 서로 다른 행동을 했습니다. 결국 어떤 자기가 주어진 순간에 뭔가 자기를 어떤 행동을 결정짓게 만드는 자기만의 어떤 가치관과 성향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자기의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죠. 결국 가치관이 사람의 언행을 결정짓게 만든다는 거예요. 어떤 순간에 어떤 말을 하게 될지. 오늘 여기 처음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기존 수강생 같은 경우도 서로 모르는 사람끼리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건네는 사람이 있을 거고 누가 말 걸어주기 전까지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소극적인 성향과 먼저 다가가는 거에 대한 어떤 중요성을 모르거나 어, 사교성이 좀 부족할 경우에는 기다리고 있었을 거고, 먼저 다가가서 나도 불편하지만 상대방도 불편할 테니까 먼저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서 다가간 사람도 있었을 거고, 뭔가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기준에 따라서 행동들이 달라졌겠죠. 어, 커리큘럼에도 제가 적었지만 예를 들어 이제 여자랑 애프터를 했어요. 뭐 소개팅으로 만나갖고 첫 애프터를 한 거야. 그럼 이제 A라는 남자는 뭐 이런 질문들을 하겠죠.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가고 싶은 데 있어요? 말만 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데려다 줄 테니까. 제가 아는 데 되게 많거든요. 뭐 한식 좋아요? 중식? 뭐 먹고 싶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A 남자가 있겠죠. 자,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그 여자가 좋아하는 장소, 좋아하는 음식을 먹여주면 그 여자가 그 장소와 그 맛있는 걸 먹고 행복해질 거고, 그걸 만들어준 원인이 나니까 날 좋아해 줄 것이다 라는 유혹의 가치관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게 되겠죠. 근데 이제 B라는 남자는 에이, 그런 거는 여자가 오히려 부담스러울 거야. 그리고 내가 나도 처음 만났는데 우리가 맛있는 걸 먹으려고 만난 사이는 아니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으러는 가지. 우리가 지금 오늘 만나는 장소는 맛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대화하기에 편한 장소가 중요한 거지. 그래서 먹는 거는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냥 여자가 가서 마-, 내가 맛있다고 하면 잘 먹어주겠지. 그냥 나는 장소만 안내를 해주자. 그래서 밥을 먹었는지 밥을 안 먹었는지만 확인을 하고 자기가 잘 아는 장소로 그냥 리드를 합니다. 이 남자 같은 경우는 방금 얘기했던 그런 가치관 때문에 처음 만난 순간부터 행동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입문하신 분들의 특징 같은 경우에 이제 이 중에서 답이 뭔지를 자꾸 원하세요. 어? 이게 C가 답이 아닌가요? 이게 B가 답이 아닌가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거 답을 외웁니다. 어, 좋아. 이렇게 할 수 있어. 근데 여자랑 만나는 순간이 이런 순간만 있는 건 아니죠. 수백 가지, 수만 가지 순간들이 생긴다고. 여자의 성향에 따라, 둘의 관계에 따라, 둘이 만나는 장소에 따라. 근데 그 장소와 상황, 관계에 따라서 어떤 행동을 해야지 다 외우고 산다면 이건 수학보다 빡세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떤 방법과 멘트를 외우려고 하시기보다는 기준이 되는 포인트, 그리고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남자의 어떤 기준이 되는 가치관, 이런 것들을 갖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가치관을 배우고 그런 가치관을 가진 남자가 되신다면 여러분들이 그 올바른 언행들을 할 거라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지금 얘기 들으면서 C하고 B가 매력적이었다면 그 가치관을 가진 순간 C하고 B 같은 남자의 모습들이 다른 행동, 다른 장소에서도 이 사람들처럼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상황을 다 외우고 배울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준에 따라 나타나는 언행이 여러분들의 캐릭터를 결정짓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따가 뒤풀이 가시는 분도 있고 안 가시는 분도 있을 텐데, 뒤풀이를 가면은 누가 말 걸어주기 전까지 가만히 계시는 분이 있고요. 누가 먼저 이렇게 대화를 즐겁게 해주고 분위기를 띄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누가 옳고 그른지는 중요하지 않고요. 그 자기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진다는 이 포인트를 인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오늘 동안 배울 개념은요, 뭐 여자를 어떻게 꼬시는지 그런 스킬보다 가장 기본이 되는 가치관 두 가지를 배우실 거예요. 잘못된 가치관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 A, B는 제가 뭐 굳이 설명은 안 했지만 딱 봐도 잘못된 사이즈죠. 네, 네. 잘못된 사이즈입니다. 예, 본인이 만약에 그런다면 반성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못된 가치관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어떤 가치관에 의해서 내가 이런 언행을 했는지 원인을 파악해서 이 가치관이 잘못됐구나, 그 이해를 하게 되면 그걸 이제 슬슬 뭐 삭제를 하거나 변경을 하게 되겠죠, 가치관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마지막으로 이제 유혹에 있어서 올바른 <clears throat> 뭐 이 C 남자하고 이 B 남자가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좀 더 매력적인 언행을 할 수 있는 기본이 되는 가치관들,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오늘 다룰 겁니다. 어, 예를 들면 음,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오늘 강의는 이제 캐디 강의죠. 캐디 강의는 여러분들이 가장 근본적으로 어려워하는 거, 이성 앞에서 무슨 말을 해야 될까? 또는 이성이 아니더라도 어떤 낯선 사람하고 만났을 때 굉장히 어색해하고 불편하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사람들이 많은 자리에서 자기가 리드해야 되는 순간이라든지 자기가 나서야 되는 순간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려워하는 분들, 그런 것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가치관들을 집중적으로 배웁니다. 근데 대화가 모든 관계의 시작이기 때문에 가장 유혹에 있어서 기본이 되는 가치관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배우는 건. 그리고 뭐 예를 들면 텐션 강의는 이제 오늘 강의는 아니지만 다음 주에 하지만, 이 강의는 여자한테 이런 말을 듣는 분들이 있어요. 너가 남자로 안 보여. 오빠는 좋은 남자 같은데 남자로 생각해 본 적은 없어. 그럼 남자로 안 보이게 되었던 언행을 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럼 그 포인트가 무엇인지, 그리고 올바른 남성미를 보이기 위해서 어떤 언행과 가치관을 가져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또 텐션에서 배우겠죠. 이제 뭐 relationship, 이거는 이제 연락 두절하게 만드는 어떤 문자하고 전화 방법, 그리고 여자의 성향 파악을 하는 그런 필요한 가치관들을 배웁니다. 그리고 뭐 자존감은 자존감에 관련된 가치관, 프레임은 프레임에 관련된 가치관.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들은 오늘 강의를 통해서 가치관이 나의 캐릭터를 만들고, 여러분들이 뭐 어떤 멘트나 스킬을 외우기보다는 이런 가치관을 가져야 된다는 그 가장 근본적인 핵심 개념을 하나 가진 상태에서 순차적으로 나눠갖고 하나씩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대화에 관련된 가치관부터 배울 건데, 일단 첫 번째로 잘못된 가치관들. 정확하게 얘기하면 거절이 된, 그리고 연락 두절이 된, 이렇게 되게 만든, 거절이 되게 만든, 연락 두절이 되게 만든 어떤 가치관들이 있어요. 요 가치관부터 보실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될 개념은요, 역시 또 디테일한 것보다는 큰 틀을 먼저 아셔야 돼요. 어, 이건 그대로 이런 가치관을 외우셔도 됩니다. 가-, 사람은 어, 자기 자신을 정확히 볼 줄 모른다. 저도 여러분들보다 이제 연애 경험이 더 많고 남녀관계에 대한 어떤 원리를 더 많이 알고 있어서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지만 저조차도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조차도 계속 저에 대해서 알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나라는 사람의 이미지가 다른 사람들이 볼 땐 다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일단 첫 번째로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작년에 이제 파티를 했는데, 저희가 이제 매년 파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신사동 더뷰라운지에서 남자 스무 명하고 이제 여자 칠십오 명하고 이렇게 파티를 했어요.
비율이 일 대 삼이죠. 네, 굉장합니다. <laughs> 제가 원하는 무난한 이런 거기 때문에 올해도 이런 식의 비율을 할 건데, 그 테이블에 이렇게 있었어요. 테이블, 부스 테이블, 클럽 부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여기 이제 이쪽에 야경이 있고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앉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여자가 한 네 명 앉았고요. 남자가 이렇게 두 명 앉아 있었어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떤 일 번 남자는, A 남자는 이런 행동을 해요. 어? 이 일 번 여자 완전 내 스타일인데? 그리고 옆에 있는 남자랑 옆에 있는 여자 세 명을 완전 무시하고 이 여자한테만 말을 겁니다. 그럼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어떻게 보여질까? 이 남자 이미지가. 야, 쟤 진짜 작업 잘하네. 야, 쟤 선수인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야, 쟤 작업을 모르는구나. 저렇게 했다가는 이런 손해를 보게 될 텐데. 어떤 손해가 일어나죠?
그 여자 외에 다른 사람이랑 관계가 발생하지 않죠.
그렇죠. 네. 만약에 이 남자가 이 여자한테 다이렉트로 작업을 하고 성공해서 밖으로 데려나갔어. 뭐 둘만의 시간을 보내고 번호 받고 애프터하고 사귀어까지 갔어. 그럼 뭐 상관없겠죠. 그런데 만약에 실패하면, 만약에 실패하면 이미 이 여자들은 자기들을 무시하고 이 여자한테만 찝적댄 거 다 봤단 말이야. 근데 이 남자가 이제 얘 안 되니까 이제 이순이었던 여자 이 번한테 접근하려고 했더니 뭐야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가 어떤 목적을 갖고 이 파티에 왔는지를 다 드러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파티라는 거는 물론 우리는 당연히 근본적으로 당연히 좋은 여자를 만나기 위해 온 거긴 하지만 좋은 인연을 만나기 위한 것도 있어요. 여자만이 아니라. 근데 이 남자 같은 경우는 오직 목적이 여자였기 때문에 여자가 아닌 모든 사람들은, 자기 스타일이 아닌 모든 남녀들은 다 남이야. 그러니까 개무시를 한다고 말 걸면 말 걸지 말라는 듯이 막 시크하게 대답하고 소극적으로 대답하고 미녀가 어디 있는지만 찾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을 다른 사람들이 보니까 이 남자가 여기서 작업을 실패하고 다른 곳에 갔을 때는 대우를 받을 수가 없겠죠. 자, 근데 옆에 있는 남자 이 번 B라는 남자는 가장 이쁜 여자한테 다 달려, 남자들이 달려들 때, 이 남자가 달려들 때 오히려 다른 여자들하고 친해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남자 외에도 다른 남자가 왔다 갔다 할 때도 그 남자들하고 막 웃고 떠드는 거야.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남자와 많은 여자 사람들하고 인연을 쌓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테이블은 계속 이동하겠죠. 그래서 이 남자가 결국에는 막 여기서 놀다가 일로 갔어. 그리고 또 여기 있는 여자가 뭐 다시 일로 왔어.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파티 매니저들이 안내를 해주니까. 여기서 만나니까 이제 벌써 친한 사이야. 아까 친해졌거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어떤 미녀 한 명이, 어, 저 남자는 뭔데 저렇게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지? 어떻게 저렇게 사이가 좋아 보이지? 저 남자 뭐 있나? 하고 관심을 갖게 되겠죠. 근데 그때 또 다른 남자 쓰리는 자기가 미녀라고 자기한테 엄청 찝적대면서 말 걸고 있다고. 나는 여기 있는 남자하고 말 걸고 싶은데. 음. 거기서 벌써 이 남자 두 명의 매력의 차이가 느껴진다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이 남자들이 이제 오늘 이렇게 작업을 찝적대다가 실패하고 이제 집에 돌아갔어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파티 진짜 족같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문제가 뭐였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어저께 유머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 야, 이거 유머를 길러야 돼. 역시 사람은, 남자는 유머야. 뭐 이런 생각을 한다고. 아, 어저께 그 재벌집 아들이 왔었는데 작년 파티 이제 재벌집 남자 세 명이 왔어요. 야, 그 남자 재벌집들 아들들은 잘했겠지? 야, 역시 남자 돈이야. 뭐 이런 생각한다고. 근데 참고로 그 재벌집 아들들은 제 지인을 통해서 온 세 명이었는데 이분들은 다 까였어요. 그 작년 파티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준혁이 형 봤죠? 제일 구석에 그 승환이 형하고 승환이 형 제 지인들 그 세 분이 왔는데 여자 스무 명을 연결을 해줬단 말이에요. 한 명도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거기 있는 여자들은 나올 때마다 하는 말이 아, 무슨 면접 본 것 같아요. 회사 상사 같아요. 아, 기분이 불쾌해요. 나 저 테이블 안 갈래요. 그리고 오히려 이제 다른 어, 회원들하고 이렇게 어울리려고 했죠. 돈도 없는 남자들인데도 불구하고. 자, 어쨌든 어, 이 남자들의 지금 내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포인트는요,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평가하기 때문에 정확한 문제점을 분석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엉뚱한 데서 찾고 있잖아요, 지금. 이미 근본적으로 전체적인 방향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데, 유혹의 원리부터가 잘못 인식되고 있는데, 자기는 유머가 부족하다, 돈이 부족하다, 자기가 생각하는 매력의 기준이 부족하다고 자기 혼자 판단하고 있는 거야. 이게 바로 많은 입문자들, 많은 남녀관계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 판단하는 거야. 그래서 일례로 제가 수강생들한테 가끔 이제 처음 오면은 뭐 지적해주세요 해가지고 그 전문가한테 지적받아야 이제 정확한 분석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 얘기를 듣고 어 저도 분석해주세요 막 이래요. 그럼 이제 제가 눈에 보이는 것부터 얘기를 하죠. 예를 들어 지금 오늘 어 정현 씨 옷 잘 입으셨네요, 오늘은 좀. 네. 오늘은 좀 그래도 나온 편인데, 내가 이제 예를 들어 수강생한테 뭐 정현 씨 옷 바꿔 입으세요, 뭐 블랙커피님 옷 바꿔 입으세요 이러면은 다들 인상을 찡그려요. 네가 뭔데 나한테 스타일 지적질이야? 뭐 이러면서. 자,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른 사람들, 다른 여자들한테 제가 그래서 가서 설문조사를 받으라고 해요. 자, 나만 그렇게 보는지 다른 사람도 그렇게 보는지. 그럼 당연히 제 말이 맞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스타일을 바꿉니다. 자, 근데 그 남자들이 처음에 제가 스타일을 지적해줬을 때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았던 이유는 뭘까요?
잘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자기가 괜찮다고 생각하니까. 네. 본인이 나름대로 괜찮다고 생각하니까 괜찮은 옷을 입고 나왔겠죠.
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자기가 자기 자신을 평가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파티에서 입는 일 하나, 그리고 옷 입는 거에서 하나, 벌써 두 개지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잘못된 가치관, 잘못된 판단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럼 이 두 가지 상황만 있을까요? 굉장히 많은 게 있겠죠. 저조차도 여러분들보다 많이 알고 있어서 많이 하는 걸 알려드리는 것뿐이지 저조차도 아직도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막 대표하더라고 비즈니스 모임 가면은 저보다 연륜이 많은 분들이 사람 관계를 더 깊이 잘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분들 같은 경우는 수환아, 너 아까 거기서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땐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아, 내가 모르는 게 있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보통 이제 살아가다 보면 꼭 이런 전문가를 만나서 여러분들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백 가지 지적사항을 받지 않아도요. 주변에 있는 어떤 저를 아끼는, 자기를 아껴주는 지인들을 한두 가지씩 얘기를 해줍니다. 이거 받아들이시나요?
네.
오, 어, 친구야 고맙다 지적해줘서 막 이렇게. 어, 뭐 그렇죠. 뭐 저희, 저희 집에도 금송아지 세 마리 있듯이 뭐 말로는 네. 뭐 그거 이제 차차 보면 알겠죠. 둘이 가서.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편적인 거 몇 개만 얘기를 할게요. 뭐 지금 포인트는 다 똑같은데 사람이 자기 자신을 볼 줄 모르는 가장 보편적인 현상들 지금 두 개 얘기했지만 어, 또 보편적인 것들이 바이브였어요. 바이브. 자, 바이브라는 건 뭐냐면 어, 첫 이미지를 결정짓는 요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목소리, 표정, 바디랭귀지, 그리고 이제 언행거지들, 그리고 스타일, 외모, 이런 것들이 다 바이브를 결정짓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저 처음 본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섀도우가 저렇게 생겼구나. 야, 칼럼하고 이미지가 다른데? 내가 생각했던 연애 강사 이미지랑 다른데? 뭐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막 나올 수 있겠죠. 그 이미지들이 결정짓게 만드는 게 저의 표정과 말투, 언행거지라는 거예요. 자, 근데, 근데 입문자들이 갖고 있는 사고방식 중에 하나가, 하나가 super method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여자를 꼬시는 어떤 특별한 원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렇게 한다면 저렇게 한다면 이렇게 한다면 저렇게 하면 여자가 넘어온다. 네. 그런데 그, 그 원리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게 뭐냐면 공식이에요. 공식. 여자랑 세 번 통화한 다음에 두 번 만나고 데이트 신청. 막 이런 공식입니다. 그러니까 그 공식들 외에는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게 없어요. 어떻게 꼬시는지만 생각하지 자기가 어떤 이미지로 비춰지고 있는지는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자기의 바이브도 들여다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목소리가 굉장히 자신감이 없어서 의기소침해. 그래서 여자랑 대화하면 여자가 네? 뭐라고요? 라는 말을 자꾸 일으키는 남자야. 근데 그냥 자기는 뭐, 아, 못 들었구나 하고 또 한 번 얘기하고 또 한 번 얘기하지 그게 얼마나 큰 마이너스인지 몰라요. 극단적인 예로 뭐 맹구 같은 바이브를 갖고 있는 남자가 있어요. 아, 저도요. 제가 저, 저, 정말 죄송한데요. 막 이러면서 말 거는 남자가 있다고 해보죠. 근데 그 남자 같은 경우에는 그런 특별한 method만 있으면 여자를 꼬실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보이스, 예를 들면 이제 이번 유월 어트랙션 과정에 천성님 스스로도 이번에 느끼셨듯이, 예, 녹음하고 자기가 직접 들어봤다고 했죠. 네, 녹음을 해봐야 됩니다. 네. 이게 자기가 내면에서 울리는 목소리가 들리는 거라서 밖에 있는 사람들이 내 목소리를 듣는 건 목소리가 달라요. 그래서 이 천성 씨 같은 경우도 그런 것들을 이제 개선할 필요가 있죠. 자, 마지막 하나, 하나만 더 할게요. 그 헌팅. 아무래도 헌팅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네, 헌팅. 헌팅에 대해서 잘못된 가치관을 갖고 있는 경우. 자, 이따가 헌팅은 바로 요 다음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기선 간단하게만 얘기를 할게요. 예, 헌팅을 할 때 보통 얼마나 걸리죠? 시간 헌팅 해보셨나요?
네.
네, 시간 얼마나 걸리던가요?
보통 십오 초? 십오 초. <laughs> 상당히 빠르세요. 야, 번호 내놔. <laughs> 어, 지나가다 마음에 들었는데 마음에 듭니다. 번호 주세요. 이게, 이게 십오 초죠. 자, 보통 이제 한 삼십 초에서 한 삼 분 정도 걸려요. 굉장히 짧은 시간이죠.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자, 이 짧은 시간 동안 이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뭐 말 거는 거, 말 거는 어떤 첫 마디, 그리고 첫 마디 걸고 어떤 말을 해서 내가 매력적으로 비춘 다음에 어떻게 어떤 멘트로 번호를 받을 것인지, 이 세 가지 방법을 많이 궁금해하세요. 그리고 그 방법만 알면 자기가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헌팅을 받고 나서 번호가 연락이 안 됐어. 그럼 문제점 어디서 찾을까요, 이 사람들은? 어? 내 멘트가 뭐가 잘못됐지? 내 바이브가 뭐가 잘못됐지? 이런 거에서 원인을 찾아요. 근데 사실 원인은 딴 데 있습니다. 이따가 자세히 배우지만, 예, 원인은 여러분들의 멘트나 여러분들의 바이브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보통 이거를 잘하고 싶어하는 남자들은 여유로운 body vibe를 굉장히 좋아해요. 여유로운 바이브, 남자다운 바이브, 중정의 바이브, 이병헌 같은 바이브, 또는 뭐 유재석 같은 바이브. 그러니까 자기가 유쾌한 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유재석 같은 바이브를 원하실 거고, 자, 뭐 탁재훈이나 아니면 자기가 뭐 남자다운 바이브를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뭐 여기 오지호 닮으신 분처럼 예, 오지호 닮은 바이브를 원하시거나 뭐 이병헌 닮은 바이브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을 이제 헌팅에서 이제 사용하려고 하겠죠. 만약에 이 사람이 이제 중정의 바이브가 멋있다고 생각한다. 저기요. 아, 제가 지나가다 봤는데 그쪽 사이 너무 괜찮으셔서 가까이서 한번 보려고 많이 걸러왔어요. 아, 근데 제가 그 친구가 공항에서 와서 금방 가야 될 것 같은데 초면에 실례가 안 된다면 알고 지내고 싶네요. 연락처 하나 남겨주시죠. 자, 이렇게 합니다. 멋있어요? <laughs> 멋있어요? 과연 멋있을까요? 자, 이 여자들 입장에서는 내가 어떤 이미지로 비춰지겠냐는 거야.
완전 느끼한데.
네, 차라리, 차라리 만약에 진짜 헌팅을 태어나서 처음 해서 너무 두근거려, 막 너무 설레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근데 아, 저기요, 제가 아, 이게 아, 아 너무 죄송한데요, 막 이러면서 아, 그쪽이 너무 괜찮으셔서 제가 좀 실례가 안 되면 알, 알고 지내고 싶은데 좀 어떻게 연락처 좀 이렇게 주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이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기가 이런 모습을 보이면 매력이 없을 거니까 여자한테 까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이 후자가 더 잘 먹힙니다. 왜 그럴까요? 이따가 자세히 배우겠지만 왜 그럴까요?
솔직한 모습.
솔직한 모습. 음. 자, 일단 간단하게만 얘기를 하면 앞에 있는 남자들 같은 경우는 긴장하는 모습이 하나도 안 보이죠. 그럼 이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어때요? 이걸 처음 해봤을까요? 맨날 해보이죠. 그러니까 이쁜 여자만 보면 계속 할 것 같아. 그러면 이 남자랑 사귀어도 이 남자는 이쁜 여자 나타나면 또 그럴 것 같아. 즉 지주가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선수 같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선수 같다고 얘기하면 이 사람은 또 그 영향받지 않으나 말, 하지 말라는, 영향받지 말라는 그 포인트를 배워가지고 아, 제가 선수라뇨. 저한테 반했다는 말을 그렇게 돌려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막 이런 멘트를 외워갖고 반격기를 날립니다. 그럼 여자가 거기서 어머나 이 남자 되게 강인하네 이러면서 넘어갈까요?
근데 오히려 비남자 같은 경우는 순수해 보이기 때문에 그런 남자로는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 한 번쯤 연락해볼까? 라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후자가 훨씬 항상 더 잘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둘 다 원래 둘 다 극단적인 건 없으니까 둘 다 결국 정답은 아니에요. 그냥 포인트는 이따가 배우시겠지만 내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자기 이미지를 자기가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는 멋지다는 기준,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 이미지로만 다가간다는 거죠. 사람한테든 여자한테든. 근데 거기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그 문제점의 원인조차 분석을 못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어야 될 첫 번째 가치관은 사람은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판단할 줄 모른다는 이 가치관을 받아들이셔서 아, 내가 지금 알고 있는 나의 이미지는 내 이미지가 아니겠구나. 우리가 사람하고 사, 살아가는 세상이고 여자를 꼬시는 때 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고 그 여자가 나를 바라보는 거지 내가 생각하는 이미지가 그 사람한테 그대로 전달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는 다르구나. 그러니까 나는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자기는 자기 자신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문제점을 찾을 때는 전문가가 옆에 저 같은 사람이 있으면 전문가한테 의뢰를 해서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 그걸 모르겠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설문조사를 하시면 돼요. 여자 한 명한테 물어보면은 그 여자 기준에서만 그 남자가 그 여자가 원하는 남자의 모습으로만 판단을 합니다. 어, 오빠는 안경을 바꿔야 돼. 안경 바꾸고 딴 여자한테 갔다가 까여요. 그러니까 이제 다양한 여자들한테 다양한 설문조사를 받아서 가장 보편적인 이미지가 내가 어떤 이미지로 비춰지는지 가장 시발점이 되는 우선순위부터 바꾸셔야 돼요.